필리핀 다구판 임마누엘교회의 설립 10주년 감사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말씀을 전한 다구판 임마누엘교회 김영삼 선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의미를 전하며 성도들과 지역 주민들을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2부 순서로 라이프오브칠드런이 주관한 다구판 지역 수재민을 돕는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함께 참여한 다구판 시장과 경찰청장은 홍수로 인해 피해를 입은 주민 500여 명을 위로하며 구호품을 나눴습니다.
Always been very good and guiding our children. And of course, there will be a gift giving today for those affected by the flood.
한편 다구판 임마누엘교회는 라이프오브칠드런과 함께 매년 반복적으로 홍수 피해를 입는 다구판 지역을 돕고 있습니다.
CTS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